My peace when darkness creeps on me, given the solace I seek, I will be.
성경 말씀 마태복음 십육 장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엘, 예레미야, 선지자 중에 하나이다 하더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이시니라. 또 내가 네게 진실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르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풀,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내가 땅에서도 무엇이든지 풀면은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여기까지 말씀을 음, 봉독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저는 십 분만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좀 오타가 됐네요. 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하는 내용입니다. 저희들도 세상 사람들도 그렇죠. 하는 일이 여러 가지다 보면 딱 직업이 있어야 돼요. 직책이. 아, 아무개 최목사 하면은 저 사람은 주의 종. 오직 예수 복음만 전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저는 요즘에 <laughs> 그러지를 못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하다 보니까 때로는 플로리스트요, 때로는 또 목사요, 때로는 상담자요, 때로는 전도자요, 많아요. 제가 좀 일복이 많은가 봐요. 그래서 남들은 한 가지도 정말 열심히 하는데 저는 여러 가지 일물을 하다 보니까 어떤 때는 내 직업이 무엇인가 정체성에 대한 것들이 어, 의심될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항상 제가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먹고 마시든지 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그랬기 때문에 제 마음속에는 언제나 정체성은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 종으로서 무엇을 하든지 저는 마음은 주께 인도하는 그런 전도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음, 현장에 가도 무엇을 하든지 사람을 만나도 주께 인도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요. 근데 어떤 때는 자녀들에게 제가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어요. 우리 여기 성도님도 여기 앞에 앉아 계시지만 때로는 성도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친근감을 가지고 지내다 보니까 어떤 때는 친구인지 <laughs> 어떤 때는 이웃 뭐 이웃집 뭐 아줌마 아저씨인지 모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참 그럴 때마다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같이 이렇게 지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친구로도 알기, 친구라고도 그랬고 제자라고도 그랬고 뭐 신랑이라고도 그랬고 여러 가지 표현을 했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아는가 그게 궁금했어요. 그래서 십육 장에 보니까 초반 전반절에 보니까는 어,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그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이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너희가 날씨는 분별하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그렇게 물어요. 오늘 날씨가 지금 흐리죠. 비가 오죠. 이런 거는 시대 분별을 할 줄 알면서 왜 표적 구하는 분별을 못하냐는 말이에요. 그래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게 없느니라 그랬어요. 표적 보기를 원할 때 요나의 표적. 음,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 나온 그런 거 있죠. 그래서 음, 이렇게 먹을 것만 쫓아다니는 제자들에게 이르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여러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오늘 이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들처럼 이와 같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뭐 음식을 많이 차려놓고 잔치를 배설한다. 아니면은 뭘 당신을 세워줄 테니까 이렇게 와라. 그런 자리는 너도 나도 많이 가요. 그런데 중요한 메시지를 전한다고 할 때는요, 나도 말씀을 전할 수 있는데 내가 왜 거기 가서 들어야 돼? 어떤 그런 자만심, 교만심 이런 것 때문에 모이기를 힘쓰지를 않아요. 진짜가 무엇인지 그거를 알지 못하는 게 안타까워요. 안타까워요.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걸 원하시고 어떤 말씀을 비밀이 가르쳐줬나. 우리 예수님을 똑바로 알아야 돼. 내 우리에게 죄를 위해서 보내주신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알아야 되는데 그걸 모를 때가 많아요. 그 포커스를 놓쳐버릴 때가. 그래서 오늘 질문하는 내용입니다. 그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첫 번째 질문입니다. 그게 궁금한 거예요. 저도 참 그런 궁금할 때가 많아요. 사람들이, 우리 가족들이 나를 뭐라고 알고 있을까? 목사로 알고 있을까? 아니면은 그냥 꽃꽂이 사업하는 사람으로 알고 있을까? 아니면 최생명 그냥 알고 있을까? 상당히 궁금할 때가 많거든요. 근데 예수님도 아마 그런 마음이었는가 봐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물었을 때 대답하는 장면이죠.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냐, 선지자 중에 하나이다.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아, 오늘 세례 요한은 어떤 자입니까? 세례 요한자, 세례 요한은 외치는 자예요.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와서 주의 길을 예비하고 길 닦아주는, 응? 예수님이 오셔서 복음을 전하기 좋도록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외치는 자. 지금도 전철 안에서 복음을 그렇게 외치는 자들 있죠. 길 가다가 노방전도, 외치는 전도. 자, 세례 요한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엘리야. 엘리야는 어떤 일을 했습니까? 불말과 불병거를 끌어내리는 기적, 능력. 그냥 능력의 종으로 알고 있죠. 뭐 기도만 하면은 막 뚝딱뚝딱 떨어지는. 지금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눈을 못 뜨고 병원을 다니까 그래요. 목사님 기도하면 되지 왜 병원을 다녀요? 그러면 기도해서 나을 것 같으면 진작 나았다. 나처럼 기도하고 나처럼 말씀 보고 어? 그렇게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이 누가 있냐? 당신은 그러면은 기도하면 다 해결되는데 왜 돈 벌러 다니고 왜 못 먹고 못 입고 교회가 어려워서 그러고 다니냐? 제가 그래요.
기도만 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에요. 기도라는 건 했을 때 yes, no, 기다려라 세 가지가 있어요. 금방 하나님의 일 같으면은 금방 yes하고 오케이하고 사인을 해서 응답을 주시지만 또 빨리 주어서 안 되는 것 같으면은 그 사람을 기다려라, 지금은 아니다. 그래요. 그리고 또 안 주는 것도 있어요. 어린아이에게 칼을 줘서 손을 베기 때문에 안 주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안 주는 것도 거절하신 것도 감사하고 모든 게 감사한 거예요. 감사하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먹는 거 입는 거나 능력의 종으로 알고 있는 사람. 그래서 기도만 하면 뚝딱뚝딱. 그리고 그러는 거예요. 기도하는 힘으로 살아간다. 어떤 때는 그냥 기도 안 하면 쓰러지는데 기도 조금 했더니 살아났다. 그것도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저는 그래요. 오직 예수, 항상 예수, 영원한 예수가 돼야죠. 오직 예수 하면 내가 잠깐 속으로 기도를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그 마음까지도 감찰하시고 다 들어주십니다. 어린아이가 무엇을 원하는지 다 알잖아요. 내 자녀는. 그러는 것처럼 항상 예수가, 영원한 예수가 되면은 주님께서 응답을 주셔도 감사하고 안 주셔도 감사하고 그렇죠. 그리고 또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이다 합니다. 하나랍니다. 예레미야는 뭐 하는 사람입니까? 선지자 중에 하나, 굉장히 훌륭한 선, 스승이죠. 그렇게 훌륭한 사람으로 정도밖에 모르고 있어요. 그랬을 때 이르되 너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제 진짜 그 베드로에게 물었어요. 그래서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르되 올바른 대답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 다 함께 해볼까요? 올바른 고백. 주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올바른 고백을 한번 했을 때 주님은 너무 기뻐하셨어요. 베드로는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지만 그래도 우리가 거짓말을 하고 좀 속일 때도 있고 못 갈 때도 있고 하지만 진짜 복음을 전하자고 했을 때 딱 모여가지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걸 믿고 인정하고 따라갔을 때 바요나 시몬아 너는 과연 복되도다. 그렇게 복 있는 사람이 되어줄 줄 믿습니다. 음.
자, 그래서 복받은 사람. 복받은 베드로는 십칠 절에 깨닫는 복을 받았어요. 깨닫는 복을. 그리고 사람들은 그럽니다. 복이란 육신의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 여기서 말하는 보조, 표적, 복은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깨닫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비밀을 깨닫는 것은 혈육이 아니라 혈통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버지십니다. 두 번째, 작게 두 번째는 베드로에게 어떤 복을 주셨는가? 음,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워준다 그랬어요. 반석. 반석에 교회를 세워주면은 음부의 권세가 너를 해치지 못한다. 우리 교회가 어디 있어요? 우리 교회 어디 있어요? 무형교회. 여기는 지금 열방 전파교회. 여기는 보이는, 보이는 교회. 유형교회. 그리고 또 무형교회가 있는데, 무형교회. 우리 몸과 마음이 거룩한 성전. 우리 안에 무형교회가 있어요. 보이지 않는 교회. 그래서 성전 관리를 잘 해야죠. 항상 예수, 영원한 예수, 오직 예수. 내 마음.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을 자꾸 자꾸 많이 듣고, 어? 기도 생활하고 말씀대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쫓아가는 거고. 자, 그래서 우리 이에 다 예수님을 모셨기 때문에 성전이니까 반석 같은 믿음. 믿음이 좋은 사람들한테 반석 위에 세운 교회라고 그러죠. 그리고 믿음이 헝클어지고 약한 사람들은 모래 위에 세운 집이라고 그러죠. 모래 위에 세운 집은 무너져버리기가, 무너져버리기가 쉽습니다. 비가 오고 바람이 불면. 그런데 반석 위에 세운 교회는 무너지지 않아요. 좀처럼. 우리가 반석 같은 믿음 위에다가 또 거기에다 음부의 권세가 해치지 못한답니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자, 그런 복을 받았어요. 자, 그리고서 세 번째는 어떤 복을 주셨는가? 천국 열쇠를 줬습니다. 응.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 천국 열쇠는 참으로 귀한 겁니다. 아, 이게 하늘 보좌를 움직일 수 있는 모든 권세, 그런 기도의 열쇠, 그 천국 열쇠를 다 각자 각자 주셨어요. 그래서 잘 사용하시면, 잘 사용하시면 녹슬지 않고 우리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려지고, 땅에 거 풀면 하늘에서 풀려지고, 풀어주고, 그리고 예, 우리가 하늘의 비밀한 것들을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들기면 하늘에서도 열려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랬어요. 마태복음 삼십삼 장 삼 절인가 그랬죠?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는 어, 자꾸 뭐 예수님을 신비주의 능력을 많이 주시고 기도하면 다 모든 문제 해결해 주시고 은사 주시고 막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어, 올바로 고백을 해야 어, 우리가 하나님께서 인정받고 반석위에 교회를 세워주시고 음부의 권세가 너를 해치지 않으며 하늘과 땅의 권세를 주셔서 모든 사람으로 제자로 족속을 모든 족속으로 인하여서 제자를 삼게 되고 어, 하나님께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래서 예수님을 올바로 깨닫고 전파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음, 두서없이 말씀을 전했지만 이 말씀이 핵심이 깨달아서 정말 나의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시간에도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Waiting, I will be waiting right here for you.